나는 조조, 자는 맹덕이다. 지금 사람들의 마음은 황폐하고 천하를 다스리는 한실의 위강도 사라져 없어지려 하고 있다. 이 앞에 기다린 것은 난세. 난세는 필시 생지옥. 하지만 그 앞에는 다음 시대가 열릴 것이다. 그렇다면 나는 그 난세를 패도로 걸어 스스로 마음에 그린 천하를 만들겠다. 우선 첫 시작으로 현세를 소란스럽게 하고 있는 황건적의 난을 진정시키기 위해 토벌군에 참가하기로 하자. 그럼 갈까? 나의 길, 이것이 제일보다.
내가 이번 황건적 토벌군의 지휘를 맡은 하진이다. 바야흐로 천하의 위기의 선자들이 그대들이야말로 진정한 한실의 보배이다. 이번에는 백성을 선동해 이 황건적의 난을 일으킨 도사 장각을 토벌하기 위해 기주의 땅에 있는 놈들의 본거지로 공격을 감행한다. 장각과 그 동생들은 요술로 천변지희를 일으킨다고 한다. 동생 놈들을 치면 진군은 용이해지겠지. 그럼 나아가라! 긍지 높은 한실의 용사들이여! 세상은 이렇게까지 황폐해지고 어지러워졌는가?
세상에 전운이 감도는군. 내 무용을 떨칠 때가 온 것 같다.
가자! 이 난세 끝에 온 천하를 우리 손에 넣자!
장각은 뜻하지 않게 시대의 선구자가 되었다. 자, 조맹덕. 그대는 이 난세에 어떤 사람이 될 작정인가?
이놈, 뭐하는 놈이냐?
소생은 좌자. 언젠가 지금의 답을 들려주시오.
조조군은 동쪽으로, 손견군은 중앙으로 진격하라. 의용군은 우회하여 서쪽 제단으로 향해라. 황천의 신비 잘 봐두거라. 대기여 진동하라. 그 분노를 어리석은 금수들에게 터뜨려라. 휘몰아쳐라 열풍이여. 동요하지 말아라. 바람을 조종하고 있는 놈을 노려라. 적장을 죽였다. 여기는 물러나야겠군. 적장을 죽였다. 황천을 움직이는 우리가 창천의 금수들에게 굴해서는 안 된다. 나의 기적으로 모두를 승리로 이끌이라. 나와라! 바보에게 어울리는 성대를 하사하겠노라. 진정해라. 제기를 파괴해 환상을 봉해라.
전공의 짐승이여, 멸하거라! 내게 거역하는 것은 하늘을 거역하는 것과 같다. 하늘을 믿지 않는 어리석은 자들에게 벌을! 장만송 힘을 주겠다. 각오해라. 황천이여, 나에게 새로운 힘을!
우와, 기적의 힘을 내 손에.
각오해라. 나의 영혼 하늘로 오르는가? 적장을 죽였다. 탄병한 황천은 어디로? 사교를 퍼뜨리는 적군은 우리들이 무찔렀다.
세상을 유혹하는 도적 장강은 죽었다. 황건적은 멸망했다고 해도 좋을 것이다. 이 총대장 하진, 여러 장수들의 활약에 감사한다. 제군들은 각지로 돌아가 계속 한왕조의 충절을 다해주시어. 두 번 다시 난이 일어나지 않도록 경계를 게을리하지 마시오.
새로운 호, 이 호.